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오늘은 공속영약을 하루 최소 28개씩은 먹으면서 많은 유저분들이 사냥을 할 때가 왔습니다. 최근에 추가된 신서버는 아직은 안되지만 미리 준비를 하면 좋고요. 그리고 기존 서버분들 중에서도 아직 안되는 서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가능한 서버 중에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꽤 되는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공속영약 하루 28개씩 먹고 안 먹고 사냥하는 경험치 차이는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공속영약 28개면 14시간이고 하루에 반 이상을 공속영약 먹으면서 사냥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공속영약 먹으면 이 눈에 확연히 보이기 때문에 보는 맛도 있고요. 그래서 공속영약 구할 수 있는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이제 누구나 부캐 4개를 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캐를 한두 개밖에 안 키웠거나 하는 분들이라도 이제는 무조건 부캐 4개는 키워야 되고요. 공속영약 구매를 해서 창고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 최소 30레벨 이상 키워야 합니다. 창고 사용 기준이 30레벨이기 때문입니다. 지도를 눌러서 주둔지 요새 대성체 일반 잡화상인 14레벨 이상이라면 매일 공속영약 캐릭터당 5개를 35만 골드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본캐 포함하여 이 부캐 4개 하면 하루 공속영약 25개를 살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175만 골드가 필요합니다. 공속영약뿐만 아니고 이 공격영약과 방어영약까지 매일 산다고 가정을 하면 525만 골드가 들어가고, 사실상 이 전부 사기에는 이 부캐 골드 수급이 다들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공속영약은 매일 이 부캐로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부캐 골드 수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실적으로 이 골드 수급을 위해 부캐 의뢰 퀘스트 매일 10개는 해주시고요. 그럼 30만 골드에 부활의 증표까지 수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 45레벨부터 주간 파벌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부캐가 51레벨이고 이 주간 파벌캐 16개를 일주일에 나눠서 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부 다 깨준다고 가정을 할 시 400만 골드에 이 플러스 이 업적 보상까지 하면 500만 골드 정도 되고요. 그리고 2, 3일에 한 번씩 의뢰보스캐도 같이 깨주시고요. 그럼 태양의 증표도 수급이 됩니다. 50레벨 이상이면 태양의 증표로 영웅장비 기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부캐를 50레벨까지 키워야 된다는 얘기고요. 주마다 꾸준히 의뢰보스퀘만으로 영웅장비 기록 매주 4개는 부캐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부캐 의뢰 퀘스트 하는 방법은 최근에 올린 의뢰캐 고인물 신규 영상 참고하시고요.
부캐, 의뢰캐, 주간캐 꾸준히 못해가지고 당장 부캐로 공속영약을 살 골드가 없는 분들은 매주 목요일 이 보가트 제전을 필수로 참여를 해서 황금 가면과 봉인전도 참여를 해서 황금 주개를 꼭 얻어야 됩니다. 계정 귀속템이기 때문에 본캐 전부 쓰지 마시고 어느 정도 참고에 남겨놓고 필요할 때 부캐가 쓰면 됩니다. 이제 공속영약을 사는 게 문제입니다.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론도 대성체, 황금한 요새, 어둠노을 주둔지 이 세 군데에서 공속영약을 팔기 때문에 본캐, 부캐 주 사냥터와 같은 곳이나 가까운 곳을 이용하면 되겠는데요. 그래도 이 공속영약 파는 주둔지 요새 대성체하고 이 같은 마을의 주 사냥터가 아니라면 매일 사러 가는 것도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이 캠프를 이용하는 결사는 공속영약 파는 곳으로 캠프를 이주를 하면 되겠고요. 이건 이 결사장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결사장 분들은 이주 추천드리고요. 이 캠프 결사에 이 부캐 결사원 분들은 이 결사장님에게 캠프 이주 얘기를 해서 옮기는 방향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 누구나 또 다른 방법으로 공속영약을 얻는 방법입니다. 결사 상점에서 공속영약 20개는 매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결사증표 10만 개, 20만 개로 구매할 수 있는 영웅아키룬을 아직 구매를 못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결사 상점에서 필수로 이 구매해야 되는 것들은 최대한 부캐를 활용해서 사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결사증표를 부캐로 얻는 방법은 이 결사에 들어갈 때 이 본캐 이 지원해 줄 때 이 부캐도 한 번씩 눌러준다면 이 100개씩 지원을 할 수가 있고요. 지원 보내면서 만일에 이제 추종자 이 작업도 같이 보내게 되면 하루 결사증표 300개 정도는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결사증표를 얻어가지고 부캐로 공속물약 20개 매주 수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사 선물로 공속영약이 한 번씩 이 나오게 되거든요. 한 번씩 하다 보면은 그럼 본캐로 옮겨주시고요. 이벤트, 임시점검 이런 보상으로도 공속물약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 후원 연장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하시는 방법은 상점 크리에이터 후원 들어오셔서 후원코드 쿠영#2856 등록하시면 되고요. 후원 연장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셔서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쿠폰 신청 방법은 후원 등록과 연장을 하셨다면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 보시면 구글폼 설문지 오픈톡 두 가지 방법 중에 편한 방법으로 신청 주시면 쿠폰이 나오는 당일 바로 우편 보내드립니다. 쿠폰 정보는 쿠폰 톡방에 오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